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의 삼십육 년 동안의 식민 통치가 끝나고 우리가 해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를 만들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가 될 것이냐? 이게 처음부터 방향을 정하고 구체적인 내용을 정하고 시작하는 거 매우 매우 중요했어요. 그래서 국회의원을 뽑고 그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맨 처음에 한 일이 뭐냐면 헌법을 만드는 거였어요. 헌법. <clears throat> 그 대한민국 헌법의 일 장 일 조 뭐라고 쓰여 있느냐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런 말로 헌법이 시작합니다. 그게 매우 매우 중요했는데, 그 얘기는 우리나라의 이름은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앞으로 민주주의 국가로 갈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대통령을 뽑아서 그 대통령이 나라를 다스리는 <clears throat> 그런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는 것을 밝히는 내용이 헌법 일 조 일 항이에요. 이 헌법을 만드는 일이 매우 매우 중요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를 이렇게 대한민국을 세울 때 우리나라가 공산주의가 되지 않고 민주주의가 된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죠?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면서 남과 북으로 딱 갈라졌어요. 근데 여러분, 북한은 어떤 나라를 세웠습니까? 공산주의로 나라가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 남쪽은 공산주의가 아니라 민주주의로 시작을 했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clears throat> 그것처럼요, 만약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하나 개척한다고 해봅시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삼성교회라는 이름으로 교회가 지금 시작된 지 육십 년이 다 되어 가는데, 그때 우리가 처음 교회를 개척하는 입장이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다시 교회를 개척한다면 그냥 무대뽀로 개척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교회 이름은 어떤 이름으로 할 것인지, 교회 목사님은 어떤 분을 모시고 시작할 건지, 그리고 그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 건지 처음부터 분명한 어떤 목표가 있고 내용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무대뽀로 교회를 개척한다? 아무 계획도 없이 목표도 없이 교회를 개척한다? 그 의미가 없어요. 왜요? 이 세상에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의 교회를 개척해야 된다면 왜 교회를 개척합니까? 라고 사람들이 물어본다면 분명히 왜 우리는 수많은 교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하나의 교회를 개척해야 되는지 이유와 목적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이 창세기에서부터 신명기까지의 말씀이 어디에서 언제 누가 기록했다고 그랬어요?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가나안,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이 백성들을 두고 가나안 땅 건너가기 바로 전에 모압이라고 하는 땅, 그 광야에서 이 말씀을 써가지고 모세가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이 말씀을 주면서 앞으로 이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말씀대로 나라를 세우고 이 말씀대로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면서 처음으로 이 창세기에서부터 신명기까지의 말씀을 기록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여호수아 일 장을 보면 모세는 죽고 이제 여호수아가 뒤를 이어서 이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 율법의 말씀을, 이 율법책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말씀대로 살아라. 그러면 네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할 것이고 네가 가는 길이 평탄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여호수아 한 사람한테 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사람이고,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 다 물리치고 그들을 다 죽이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그 백성을 통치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이제부터 네가 나라를 세우는데 이 말씀을 따라서 나라를 세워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이 모세가 기록한 말씀 여호수아에게 들려주면서 이 말씀 가지고 가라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새로운 나라를 세워야 되거든요. 수많은 나라가 이 땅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도 수많은 민족들이 각각의 나라를 세우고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나라들을 다 없애버려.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을 다 죽여버려라. 그리고 그 땅을 내가 너희들에게 줄 테니까 너희들이 가서 새로운 나라를 세워라. 왜 너희들이 이런 새로운 나라를 세워야 되는지, 그리고 너희들이 세운 나라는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라가 되어야 된다 하면서 하나님이 이 율법의 말씀, 이 성경책을 주셨어요. 그랬을 때 이 성경책 속에 왜 하나님이 수많은 나라, 수많은 백성 가운데 특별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 이 민족을 선택하셨는지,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세우는 나라가 어떤 나라야 되는지, 그렇게 만들어진 나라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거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의 내용이 기록됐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럴 때 그 말씀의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로 시작해요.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그죠? 마치 우리 대한민국의 나라를 세우면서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냐, 그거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헌법 일 조 일 항에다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 말을 탁 써놓고 그리고는 시작을 한 것처럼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그만큼 중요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굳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왜 이런 책을 쓰게 했을까요? 그때까지만 해도요, 책이라는 게 없던 시대예요. 없던 시대.
지금은요, 여러분, 여러분 집에 가도 책이 수없이 많죠. 특별히 요즘에 부모들은요, 아이들을 낳기도 전에, 낳기도 전에 책부터 사놔요. 그래서 아이들이 낳으면 이 아이들을 위해서 막 책을 계속 사줍니다. 그래서 자꾸 읽게 하고 읽어주고 자꾸 책을 보면서 많은 것을 가르쳐요. 우리 박옥자 권사님 손자 손녀 집에 책 많죠. 우리 김혜정 권사님 이제 외손자 딱 낳았는데 이제 돌 거의 다 돼가는데 벌써 집에 책들 많이 있을 거래요. 그죠? 돌도 안 된 놈이 뭘 알겠어요. 그죠? 그런데도 벌써 책부터 사놔요. 자꾸 보여줘요. 자꾸 놀게 해요. 왜? 앞으로 책을 계속 읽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많은 걸 배울 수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저 어렸을 때만 해도요, 학교 교과서 외에는 다른 책이 별로 없었어요. 전 책을 좋아해가지고 어려서 책 읽는 걸 참 좋아했는데 읽을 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네 집에 이렇게 놀러 갔다가 책이 있으면 막 빌려오는 거예요. 가서 막 읽는 거예요. 근데 학교에 들어갔어요. 학교에 들어갔는데 학교에 도서관이 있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도서관은 만들어 놓고요, 학생들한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해주지를 않았어요. 도서관 만들어 놓고 도서관에 책이 있거든요. 아무도 그 책을 못 봐요. 뭐 하려고 만들어 놨는지를 모르겠어요. 뭐 하려고 책을 거기다 갖다 놔, 사다 놨는지를 모르겠어요. 사 학년이 돼가지고요, 그때는 국가에서 사 학년 되면 꼭 읽어야 될 책을 선정해가지고 학교에 책을 보내줘서 교실마다 그런 다섯 권의 책이 있었어요. 다섯 가지 책이 있었어요. 사 학년 때. 그래서 그 책을 다섯 권을 교실에다 갖다 놓고 읽으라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학교에서 교과서 외에 다른 책을 읽어봤어요. 그때 읽은 책들이 삼국유사, 성경 이야기, 뭐 이런 책들이었거든요. 다섯 권을 읽고 나서 그걸 또 시험을 봤어요.
근데 제가 좀 성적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학급 대표로 뽑혀가지고 학교 전체 대표를 선발을 해서, 그리고는 군에 가서 또 학교 대표로 나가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그거를 위해서 시험을 봤는데 제가 학교 대표로 선발이 됐어요. 그래서 학교 대표로 뽑힌 사람들 몇 명을 모아가지고 이제부터 책을 읽게 해주겠다고. 그러면 그 책을 읽은 걸 가지고 이제 군에 가서 학교 대표로 가서 시험을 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요, 도서관에 처음으로 불러 모아놓고 도서관에 있는 책 마음껏 다 읽으래요. 얼마나 기분 좋았는지 몰라요. 근데 다른 학생들은 도서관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그 속에 수많은 책이 있는데 한 번도 구경도 못하고 읽어본 적도 없어요. 그만큼 책이 귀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창세기가 기록될 때는요, 세상에 책이라는 것이 없던 시대예요. 그래서 제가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처음으로 모세가 기록이라는 걸 했어요. 뭘 기록했느냐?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해가지고 십계명을 주셨을 때 그 십계명을 처음으로 모세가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는 지금과 같은 이런 종이도 없던 시대예요. 그럼 모세는 이 십계명을 어디다 기록했을까요? 갈대라고 하는 것은, 갈대로 만든 종이는 이집트 애굽에서 처음 만들었던 것인데 아마 그때도 조금씩은 그런 것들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그런 것이 없어요. 그래서 소가죽, 양가죽 거기에다가 십계명이라는 걸 썼어요. 소를 잡고 양을 잡아먹는 그런 목축업을 하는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에 소를 잡고 양을 잡으면 가죽을 벗겨내잖아요. 그러면 가죽 안쪽에다가 거기다 기록을 했는데 그게 바로 최초로 기록된 성경이에요. 그 십계명을 거기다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야, 그걸로는 안 돼 하면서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돌에다가 직접 이 십계명을 써서 줄게 하면서 하나님이 직접 십계명을 돌에다 써가지고 모세한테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 가서 백성들을 가르쳐라 그랬어요. 백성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글을 써가지고 돌판에다가 글을 써가지고 모세에게 주었거든요. 이것이 이제 처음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말씀대로 살면서 이제 가나안 땅 바로 앞에까지 왔을 때 모세가 야, 이제 내가 죽을 때가 다 됐고 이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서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이 나라가 어떤 나라냐? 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특별히 선택을 받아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런 나라를 세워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 하나님이 원하는 백성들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과 모세가 함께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기록할 말씀을 주시고 모세는 하나님으로도 받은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기록해서 이렇게 창세기에서부터 신명기까지의 내용이 만들어지는데 그 첫 번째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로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이제 신명기 육 장을 우리 한번 봅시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이백칠십 쪽이요. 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clears throat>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자, 여기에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여기 사 절에, 육 장 사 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말로 시작하거든요. 너희들 잘 들어 하면서 말씀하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잘 들어라 하면서 지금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이거 첫 번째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 그 하나님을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사랑해라. 세 번째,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 내가 너에게 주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이게 세 번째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은 돌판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써서 주기도 하고 또 모세를 통해서 책에다가 기록을 하게 해서요. 그렇게 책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런데 그걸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돌에다 써준 말씀, 책에 기록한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어디다 새기라고요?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에 새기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게 되면 말씀대로 내가 살게 되어져요. 그런데 그것을 나만 하지 말고 이제는 그 말씀을 내 자녀에게 가르쳐라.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인 거예요. 나도 하나님 말씀을 배워서 그 말씀대로 살고 이제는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서 그 자녀들도 말씀대로 살면 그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그 자녀 너희들의 이 이마에도 말씀을 붙이고 손목에도 말씀을 붙이면서 그렇게 문설주에도 기록하고 그러면서 살라는 거예요. 거울을 볼 때마다 이마에 말씀이 생각나고 손을 볼 때마다 손목에 맨 말씀이 생각나고 들어가면 나가면서 문설주에 기록한 말씀을 보면서 계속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으로 행하는 이런 삶이 되게 하는 것. 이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백성들의 삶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세우는 나라를 이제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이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기록해서 주었고 그 기록한 말씀을 너희 마음에 새겨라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이 하나님 말씀을 외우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이 중요성을 깨달아서 저도 말씀을 많이 외웠는데, 여러분, 또 제가 해이해져 가지고 말씀을 암송하는 거를 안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지난 주일날 새롭게 결단을 했어요. 앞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매일매일 한 구절씩 말씀을 암송해야 되겠다. 지난 주일날 새롭게 결단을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새벽 예배를 드리잖아요. 새벽 예배를 드리며 이렇게 하루 한 구절, 매일매일 한 구절씩 암송을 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제 지난 주일부터 말씀 암송을 새롭게 시작을 했어요. 왜요? 그렇게 해야 내 마음에 말씀을 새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말씀을 마음에 이렇게 새기기 위해서 말씀을 암송을 하잖아요. 그럼 일단은 이게 머리로, 머리에다 새기게 돼요. 머리에다가. 근데 여러분, 우리 나이를 먹을수록 안 외워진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들어도 자꾸 잃어버리고 자꾸 기억이 안 난다 그러죠. 근데 그래도 자꾸 여러분 돌에다 새기는 이유는 뭐냐면 지워지지 않기 위해서 돌에다 새기잖아요. 근데 그 돌에다 새긴 것도 깨트려 가지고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 우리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근데 마음에 새기는 방법이 뭐냐면 우선은 머리에다가 새기는 거예요. 머리에다 새기려면 암송을 하는 거예요. 외우는 거예요. 근데 외운 말씀을 자꾸 이제 묵상을 해요. 그래서 말씀이 딱 깨달아지면 그것이 마음에 새겨지게 돼요. 이 머리에 새긴 것이 쭉 내려와 가지고 마음에 새겨지거든요. 그 마음에 새겨진다는 것은 말씀을 자꾸 머리에 외워가지고 그걸 자꾸 길을 걸어가든지 앉았을 때든지 밖에 나갈 때든지 계속 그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말씀이 탁 깨달아지면서 아하, 하나님이 이래서 이 말씀을 하셨구나, 이 말씀의 뜻이 이것이구나 하고 탁 깨달아지면서 요게 마음에 딱 새겨져요. 그러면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는 순간 이건 잃어버리지 않아요. 금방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기 시작해요. 그럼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빛입니다.
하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이 빛이 되어서 내가 가는 걸음걸음을 인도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하고 내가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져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통해서 세우고자 하는 나라, 이 백성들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습이 말씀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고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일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자꾸 외우려고 노력하십시오. 우리 첫 번째 외울 수 있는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에요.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얼마나 외우기 쉬워요. 쉬운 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쉬운 거부터. 그래서 매일 한 구절 한 구절 이렇게 암송하다 보면 여러분, 어마어마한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져요. 그리고 그 말씀이 자꾸 생각나고 그 말씀을 자꾸 묵상하고, 그래서 마음판에 이 말씀이 새겨지고 깨달아지면 말씀이 그때부터 살아 역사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지배하고 말을 지배하고 행동을 지배해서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는 그런 삶이 되어져요. 여러분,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생각들과 수없이 많은 말들을 우리가 들어요. 근데 그런 생각과 그런 말에 내가 사로잡혀 살면 우리 인생은 엉망이 되어지지만, 하나님 말씀이 늘 생각나고 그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가는 삶이 되어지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최고의 삶이 되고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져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돼요. 말씀이 나를 사로잡아서 그 말씀대로 사라지는 인생, 이게 최고 귀하고 아름다운 인생이에요. 제일 멋지고 복된 인생이 되는 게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을 외우세요. 하루 한 구절씩 외우려고 노력해 보세요. 하루 한 구절이 안 되면 일주일에 한 구절이라도 외워요. 제가 설교하는 말씀 가운데서 한 말씀을 여러분 선택하셔서 그 말씀을 자꾸 외우다 보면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리고 묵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라지게 돼요.
내 생각대로 사람들이 하는 말에 의해서 사라지는 이런 생각, 삶이 아니라 말씀에 의해서 사라지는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마음판에 말씀을 새기는 일을 해야 돼요. 그럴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 차고 넘치는 이런 삶을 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